자, 2월 12일 수요일 아침 주식방송 시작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오늘 장에서 챙겨두시면 크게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최우선 관심 종목 준비해 왔는데요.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들도 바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빠르게 감사 인사부터 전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과 텔레그램 채널이 모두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건 모두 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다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감사한 마음에 보답드리고자 구독자 10만 명 돌파 기원, 10만 명 돌파 기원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자, 어떤 이벤트냐? 바로 제가, 저 조구현 애널리스트가, 조매니저가 직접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실질적이고 실용적인 투자 도움 드리고 있는 이 주식 공부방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시라면, 제 채널 시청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다 전부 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주식 공부방이 어떤 곳이냐, 여러분들 실제로 한번 이렇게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주식 또바기, 주식 공부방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미 12,200명 가까이 입장해 계신 거 여러분들 확인되실 겁니다. 자, 보시면요. 자, 제가 이렇게 정보 공유해드리는 거 무료다, 무료라고 이렇게 잘 나와 있죠. 누가 직접 운영한다? 저 조매니저가 직접 운영한다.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실용적인 투자 도움 드린다고 했잖아요. 뭐 이렇게 장 오픈할 때, 그리고 또 장 마감할 때 브리핑 내용은 물론이고, 또 이렇게 그날그날 이슈가 될 만한 뉴스, 또 그로 인해서 어떤 종목이 주가가 급등이 나올지까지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보면 여러분들 2월 10일자로요. 여러분들 어떤 종목, 유진로봇 종목 소개해드렸죠. 브리핑해드렸습니다. 그쵸? 자, 유진로봇 종목 브리핑해드렸어요. 맞죠? 자, 유진로봇 왜 좋을 것 같은지 모멘텀 싹 요약해드리면서 요 종목 언제? 아침 9시 3분에 안내해드렸죠. 그쵸? 2월 10일 아침 9시 3분에 여러분들 안내를 해드렸고 1600명 넘는 분들이 확인하셨습니다. 그쵸? 제가 직접 보내드린 메시지요. 자, 그럼 이 유진로봇 종목 2월 10일 아침 9시 3분자로 챙겨가신 분들, 우리 주식공방 들어가 계신 분들은 챙겨가셔가지고 어떻게 되셨겠어요? 대박이 좀 났겠죠. 뭐냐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렇게 긴 윗꼬리 슈팅 나온 거 여러분들 보이실 거예요. 장마감 종가만 하더라도 15.73% 슈팅이 나왔고요. 자, 2월 10일 월요일자로 유진로봇 종목 장중 고가 25% 슈팅이 나왔고 장마감 종가만 해도 15%로 마감했습니다. 자, 9시 3분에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자, 9시 3분이면 여러분들 여기입니다. 그쵸? 9시 3분이면, 자, 9시 3분이면 정확히 여기에요. 그쵸? 여기에서 소개를 해드린 게 이제 유진로봇 종목인데, 그쵸? 여러분들 여기서, 근데 여러분들 바로 이어서 슈팅, 바로 슈팅 한번 나와주고 나서 횡보하는 듯 하다가 어떻게 한 번 더 슈팅 나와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여기서 마감했잖아요. 자, 여기서 소개해드렸던 종목이 이만큼 상승률 나와서 여기서 마감한 겁니다. 여러분 맞죠? 자, 이런 식으로 강력한 흐름 나오는 종목 바로바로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 유진로봇에 이어서, 그쵸? 자, 유진로봇에 이어서 바로 이어서 어떤 종목도 소개해드렸냐 여러분들 보시면은 보세요. 여러분들 2월 10일자로 사피엔 반도체도 소개를 해드렸죠. 여러분들 2월 10일자로 사피엔 반도체도 이것도 여러분들 아침 9시 4분에 소개를 해드렸네요. 그쵸? 자, 아침 9시 4분에 2월 10일 사피엔 반도체도 만약에 우리 주식공부방 들어와 계신 분들이 챙겨가셨다면 어떻게 됐겠다 여러분들. 자, 요것도 여러분들 보세요. 깔끔하게. 자, 이렇게 장대 양봉 시원하게 나왔죠. 장중 고가 20% 슈팅, 장마감 종가 19%로 깔끔하게 마무리, 이렇게 나온 종목입니다. 사피엔 반도체. 그쵸? 자, 분봉을 통해서 보면요. 자, 9시 한 4분, 5분 뭐 이렇게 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소개해드렸잖아요. 자, 여기에요. 극초반, 장 극초반, 그쵸? 2월 10일 월요일 9시 5분 사피엔 반도체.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미친 듯한 상승세가 장 마감할 때까지 계속 나왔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좋은 종목 소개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사피엔 반도체에 이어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미 제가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오를 것 같은 건 반복적으로 소개해드려야죠. 자, RS오토메이션도 바로 이렇게 또 그 다음 종목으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RS오토메이션 소개해드렸던 시간은 9시 5분이네요. 여러분들 맞죠? 자, 2월 10일 RS오토메이션. 자, RS오토메이션 여러분들 얘도 요렇게 슈팅이 나왔고요. 자, 2월 10일 월요일자로 24% 급등이 나온 종목이었습니다. 맞죠? 자, RS오토메이션도 한 9시 5분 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대충 뭐 이쯤으로 보죠, 여러분들. 한 9시 10분 이쯤에 대충 이쯤에서 소개해드린 거잖아요. 그쵸? 여기가 장 극초반이니까. 자, 여러분들 RS오토메이션. 자, 근데 그 이후로 어떻게 했다? 쭉 가더니 빵 치고 올라가서 12시 54분쯤에 고점을 찍었죠. 몇 퍼센트? 24% 고점을 찍은 겁니다. 여러분들 RS오토메이션 같은 종목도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 또 어떤 종목들 계속해서 소개해드리냐. 좋은 종목 보이면 그냥 계속해서 바로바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도 여러분들 2월 10일자로 자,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2월 10일자로 유일에너테크 이것도 소개를 해드렸죠. 그렇죠? 2월 10일자로 유일에너테크 이것도 여러분들 9시 20분에 맞죠? 9시 20분에 9시 20분에 맞죠? 자, 유일에너테크 이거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일봉을 통해서 유일에너테크. 자, 요렇게 꽉 채운 장대 양봉 나왔는데 얘는 29.97% 상한가 마감한 종목입니다. 자, 유일에너테크 2월 10일 29.97% 상한가 마감한 종목이고요. 자, 분봉을 통해서 보면은 9시 27분이면 여러분들 자, 요쯤이네요. 그쵸? 자, 여러분들 요쯤입니다. 2월 10일 9시 28분 유일에너테크 맞죠? 근데 그 이후로 미친 듯한 폭등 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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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듯 하다가 지지대 만들어주면서 한 번 더 폭등 상한가 마감. 요런 식으로 슈팅 나오는 종목, 요런 것들 알려드리고 있는 게 뭐다? 주식 공부방이고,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시라면 누구나 다 전부 다 들어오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보고 그만 볼까요, 여러분들? 자, 지금 보면은 2월 10일자로 여러분들 역시 한빛 레이저, 그리고 또 뭐 여기 바로 밑에 여기 CNG하이테크 이런 거 소개해드렸는데, 아, 이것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한빛 레이저, 뭐 지금 뭐야, CNG하이테크, 이거 한빛 레이저 여러분들 2월 10일자로 몇 퍼센트? 25% 급등 나온 종목이고요. 그쵸? 아, CNG 하이테크 역시 똑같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주가 폭등이 나온 종목인데, 자, 24% 급등이 나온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쭉쭉 주가 폭등이 나오는 종목들 소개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질문 주십니다. 저도 이 주식 공부방 들어갈 수 있나요? 저도 들어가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나요? 많이들 질문 주시는데요. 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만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다 전부 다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단 요 주식 공부방 입장 방법 같은 경우에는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 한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 이 주식 공부방 들어가고 싶다 하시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깔끔합니다. 간단해요. 그냥 영상 끝까지 보시기만 하면 돼요. 영상 후반부에서 제가 이 주식 공부방 어떻게 쉽게 입장할 수 있는지 그냥 간단합니다. 지금 유튜브 처음 보시는 뭐 10대 분들부터 70대 분들까지도 그냥 쉽게 따라하셔서 쉽게 입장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그냥 영상 끝까지 보시고 영상 후반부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입장 방법 그대로 따라하셔가지고 쉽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뭐 100% 다 오른다, 무조건 다 오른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오히려 아쉬운 주가 흐름 보이는 종목도 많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제가 뭐 신도 아니고 점쟁이도 아니고 그런 거 알면 제가 벌써 혼자 투자해가지고 백만장자 됐죠. 뭐하러 이렇게 방송하고 그러겠습니까? 다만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종목들은 어떤 종목이에요? 아무 종목이나 막 알려드릴 수 없잖아요. 소개해드리기 전에 사흘 밤낮으로 연구하고 엄선하고 발굴해서 그렇게 추려낸 종목, 이게 지금 시장 주도 테마에 맞는지, 그 테마 안에서도 대장주격인지, 이런 것들 수급이 들어와 있는지, 이런 것들 엄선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하실 때보다, 혼자 종목 찾으실 때보다는 조금 더 주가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소개해드리고 있다라는 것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요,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들한테 가가지고 뭐 지가 말하는 종목은 뭐 100% 다 오르네, 뭐 지가 말했다 하면 뭐 무조건 상한가네, 이딴 식으로 말하면 100% 사기꾼에 100% 사짜니까 제발 그런 사람은 멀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 이야기 들어보면요, 나는 카톡, 뭐 나는 텔레그램 이런 건 싫어요. 그냥 조매니저가 봤을 때 one pick, 그러니까 조매니저가 봤을 때 이 종목이 지금 제일 좋다, 이 종목이 지금 top pick이다 싶은 대장주 그냥 하나만 알려주세요. 제일 주가 급등 가능성 높은 걸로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대장주 레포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역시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는 누구나 다 무료로 챙겨갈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대장주 레포트 준비해 놓고 있어요. 이건 매월 매월 업데이트 돼서 요건 이제 1월 버전이고 2월 버전 또 따로 지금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보면 여러분들 종목 이름, 또 매수 의견, 매수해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등등, 그리고 또 얼마에 사야 되는지, 또 얼마 이상부터 얼마 사이에서 분할 매도해야 되는지, 앞으로 몇 퍼센트나 더 오를 것 같은 얼마나 좋은 종목인지, 혹시라도 떨어지게 되면 얼마에서 손절해야 되는지까지도 다 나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현재 주가는 얼마이며 앞으로 어디까지 도달할 것 같은지 이런 것들 다 나와 있어요. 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그 기업에 대한 분석가도 다 나와 있고 또 차트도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놨죠. 제일 중요한 뭐다? 매매 전략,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 퍼센테이지, 손절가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에 참고하시고 활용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실전적인 도움이 좀 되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좋아라 하시면서 신청하고 받아가고 활용하고 계시고요. 요거 역시도 어떻게 하면 받아갈 수 있다? 그냥 단순하죠. 영상 끝까지 보셔서 영상 후반부에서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따라서 신청하시면 뭐다? 10대 분들부터 70대 분들까지 그냥 쉽게 따라 하셔가지고 다 신청해서 받아가고 계시다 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고 영상 끝까지 보셔서 전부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말씀드리기로 한 종목 바로 다시 볼게요. 자, 다시 돌아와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기로 한 종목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온코크로스입니다. 온코크로스. 자, AI 신약 개발 전문 제약바이오 기업입니다. 자, 삼성부터 또 세계적인 제약바이오 기업인 프랑스의 파스퇴르 연구소까지 이 온코크로스의 기술력을 인정하고 협업을 맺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AI 신약 개발 분야에서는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도 독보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국내 최초로 유전자 발현 데이터 변화를 AI로 분석해서 최적의 질병과 치료제를 매칭해주는 AI, 랩터 AI라고 지금 해당 솔루션 굉장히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고 있죠. 자, 온코크로스 바로 여러분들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도 보도록 하면요. 자, 일단 신규 상장주입니다. 신규 상장주고 상장 첫날에 14,400원 고점 찍어준 다음에 바로 조정을 받아서 일주일 내내 조정받아서 6,200원 저점 확인해주고 이렇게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 추세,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 추세 가지고 있죠. 그쵸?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한 차례 급등, 불기둥 이후로 눌려주는 듯 했으나 계속해서 하방은 높여주는 보다 깃발형 삼각수렴 패턴 만들어주고 있다. 여기서 한 번 더 요 양봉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까지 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거 현재 주가는요 13,200원입니다. 그럼 우리가 1차 목표가로 어디 잡는다? 14,500원 잡는다. 그러면 대략 10% 익절 구간 노리는 게 될 거고요. 자, 2차 목표가로 어디 잡는다 여러분들? 15,500원 잡을 겁니다. 그러면은 2차 목표가는 대략 20% 조금 안 되는 수익률 노릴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온코크로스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각각 여러분들 한번 매매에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엠씨넥스입니다. 엠씨넥스. 자율주행 시장이 호황을 보임에 따라서 주가 성장의 수혜를 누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차량용 카메라 모듈 시장에서 국내 1등, 글로벌 5등 포지션에 있고요. 일본산 수입에 의존하던 카메라 모듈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는데 또 오히려 역수출에도 일본과 중국 등 해외 시장에 또 수출까지 성공시키는 데 성공을 했죠. 그리고 또 삼성전자 갤럭시 S 시리즈를 비롯해서 중국의 스마트폰 제조사들의 카메라 모듈과 액추에이터를 납품하고 있고 또 자동차용 카메라 모듈 이 부분에서도 뛰어나기 때문에 현대기아차는 물론이고 볼보, 중국의 지리자동차까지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엠씨넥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보면요. 자, 이 엠씨넥스 종목에 대해서 주가 브리핑, 현재 주가 이렇게 보겠습니다. 일단은 어때요? 얘도 너무나 제가 좋아하는 눌림형 삼각수렴 패턴이 나와줬다. 그런데 이 삼각수렴 패턴의 위치에서 요렇게 목표가 설정, 그리고 또 요렇게 목표가 설정 해주면은 이전에 저항 맞고 떨어졌던 부분들을 충분히 우리가 차익 실현의 기회로 삼아줄 수 있는 주가 라인을 생각해 줄 수가 있겠죠. 자, 현재 주가는 23,600원입니다만 우리가 이거 1차 목표가로는 25,500원, 25,500원 한번 잡을 거고요. 2차 목표가로는 27,000원 한번 잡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25,500원 1차 목표가에서 대략 10% 익절 구간, 2차 목표가 27,000원에서 대략 20% 익절 구간 노릴 수 있게 되고, 특히나 이 종목도 보다 수급 중에서 기관 수급이 미친 듯이 쓸어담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다시피 어때요 여러분들? 기관 수급이 계속 연일 순매수로 지분을 확대해주고 있는 좋은 종목이다. 그리고 또 기타 법인의 매수세도 여러분들 매섭습니다. 계속 계속 사드리고 있죠. 자, 그럼 마지막 종목 한번 볼까요? 마지막 종목은요, 넥스틸입니다. 넥스틸. 자, 미국이 다음 달부터 한국산 철강 그리고 또 알루미늄에 대해서 25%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이에 따라서 보다 주가의 수혜를 보게 되는 기업이 넥스틸인 건데, 넥스틸은 미국 현지에 생산 공장 보유하고 있고요. 또 전사 매출에서 미국을 포함한 북미 시장에 대한 수출 비중이 90%에 달하는 상황입니다. 자, 미국이 관세를 부과하면서 각국 정부들이 경쟁적으로 보호무역주의를 추진하게 되면 글로벌 철강에 대한 원자재 값이 오르게 되겠죠. 그러면 뭐다? 철강 관련 기업들은 그 올라와 버린 원자재 값을 판매가에 녹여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다? 매출 상승에 대한 착시 효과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넥스틸 여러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넥스틸도 보시면 너무나 정직한 기업이에요. 바닥 찍고 여기 지지선까지 저항선까지 쭉 올랐고, 또 여러분들 바닥 찍었으면 여기 이렇게 저항 구간까지 오르고 또 바닥 찍고 쌍바닥, 이번에 쌍바닥 만들어줬어요. 이번에 이렇게 가다가 한 번 더 쉬어서 보다 여기까지 또 갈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라고 판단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현재가는 9,400원입니다. 현재가는 9,400원인데요. 우리가 이거 1차 목표가로 얼마 잡을 거냐면 여러분들 만 얼마 잡을 거냐? 10,400원 한번 잡을 겁니다. 1차 목표가로 10,400원 한번 잡을 거고요. 2차 목표가로는 11,000원 한번 잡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1차 목표가 10,400원에서 대략 10% 익절 구간 노리는 거고 2차 목표가 11,000원에서 20% 조금 안 되는 수익률 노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 넥스틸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 무료 주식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이 주식 공부방 어떻게 하면 쉽게 입장하실 수 있습니까? 자, 가장 간단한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빠르고 간단한 입장 방법은요. 자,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 있잖아요. 이 영상 댓글란에 보시면, 제가 고정해둔 제가 직접 작성한 댓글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제 채널 있잖아요. 여기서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쵸? 영상 썸네일에 이렇게 주황색 글씨 들어간 이런 썸네일이나 아니면 아침 방송 썸네일 이런 거 여러분들 누르면은 제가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가지고 방송하고 있잖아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방송하고 있는 영상 찾으셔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 영상에도 아마 있을 거예요. 이 영상 여러분들 댓글, 이거 설명란 말고요. 요거 설명란 말고요. 댓글, 고정 댓글란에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고정 댓글 해놨어요. 자, 조매니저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공부방 입장 안내 이러면서 이거 하나 남겨놨죠. 그쵸? 요거. 자, 조매니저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공부방 입장 안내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 그쵸? 자, 이거 링크 남겨놨어요. 요거 클릭하면 됩니다. 요거 맞죠? 자, 여러분들 이거 한번 제가, 자, 여러분들 이거 조매니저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공부방 입장 안내 요거 링크 요거 한번 클릭하면 뭐다? 바로 입장됩니다. 자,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 딱 누르면 뭐가 나오냐면요. 요게 나옵니다. 자, 조매니저 구독자 감사 이벤트라고 하면서, 자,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선물입니다. 대장주 레포트와 주식공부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30초면 끝나는 설문조사 참여하시면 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렇게 활동하는 취지에 대해서 좀 나름 제 어떤 삶의 스토리를 적어 놓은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 설문조사 보시면은 되게 간단한 질문들이에요. 저는 조매니저 유튜브 채널 구독자입니다. 구독하셨으면 동그라미 아니면 X 누르시면 되죠. 그리고 또 저는 주식 투자 경력 뭐 몇 년 차예요. 여러분들한테 해당하시는 내용 선택하시면 되죠. 그리고 또 저는 어떤 투자가 좋아요. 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스윙 좋아하시는 분들, 중장기 좋아하시는 분들, 아직 나만의 스타일 없으신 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체크하시면 되고, 저는 매월 이 정도는 수익을 내보고 싶어요. 이런 거 여러분들의 어떤 목표 수익률이니까 여러분들한테 해당되시는 거 이런 식으로 뭐 체크하시면 되고, 저는 주식 투자 이러려고 합니다. 뭐 제2의 월급, 그냥 소소한 재미, 경제적 자유, 노후 대비 자금 마련, 아니면 베팅의 쾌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해당하시는 내용 이렇게 또 클릭하시면 되고요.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내용은 그래서 뭔지, 저는 대장주 원해요, 아니면 주식 공부방 원해요. 여러분들한테 해당하시는 거 누르시면 되고, 자, 주목! 여기서부터 가장 중요한 거 나옵니다. 뭡니까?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주식 공부방 대장주 레포트 제대로 챙겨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성함, 본명, 성함 적으셔. 여기 별명 같은 거 적으시면 안 돼요. 성함, 본명 여기다가 적어주셔야 되고, 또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010, 뭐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뭐 1234 5678 제대로 010 실제 번호 적으시면 되고, 핸드폰 번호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두 번 중복 확인 차원에서 이렇게 적으셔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저는 조구현 이렇게 적고, 여러분들 진짜 핸드폰 번호 뭐 예를 들면 뭐 010, 뭐 010, 뭐 5468에 뭐 5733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제대로 제대로 적으셔야 돼요. 그쵸? 그리고 또 밑에다가도 똑같이 똑같이 하셔야겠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여러분들 제대로 성함, 핸드폰 번호 제대로 기입하시고, 저는 만약에 지금 대장주를 소개받는다면 이 정도 매수 여력이 있어요. 그냥 여러분들 실제 상황에 맞게 그냥 간단하게 적어주시고, 마지막으로 평소에 저희 채널 보시면서 하시고 싶었던 말씀, 뭐 건의사항도 좋고요, 아이디어도 좋고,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해주셔도 좋고, 이건 안 적어주셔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편하시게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어쨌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이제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한다, 여기 이렇게 동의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아래 여기 제출 있잖아요. 제출 눌러주시면 뭐다? 드디어 여러분들 딱 요런 화면이 뜨면서 대장주 레포트와 그리고 또 뭐다? 주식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쵸? 자, 대장주 레포트 주식공부방 링크 있죠? 이거 클릭하시면 뭐다? 둘 다 확인하시고 입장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대장주 레포트부터 보면요. 자, 대장주 레포트 딱 클릭하시면 딱 요렇게 나와요. 그쵸? 대장주 레포트 클릭하면 요 화면이 나오고, 지금은 여기 똑같이 가려져 있지만 뭐다? 제가 이제 영상에서 이 대장주에 대해서 쭉 설명해 드리면서 이게 어떤 종목이었는지 보이는 겁니다. 그쵸 여러분들? 자, 이렇게 또 이게 저희가 매월 업데이트 한다 그랬잖아요. 이건 1월 이렇게 나와 있지만 뭐다? 여기 2월 대장주 레포트, 우리 저랑 같이 활동하고 있는 주코치가 또 2월 대장주 레포트 설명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그쵸? 여기 2월 대장주 레포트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주식 공부방 요거 주식 공부방은 이거 클릭하시면 돼요. 요거 클릭하시면 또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어떤 화면 뜨냐면요 여러분들, 딱 요 화면 떠요. 그럼 이제 요 화면에서 여기 밑에 파란색 버튼 있죠. 이거 누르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간단하죠? 여러분들 이거 누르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쵸? 자, 이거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클릭하면은 뭐다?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뜨죠? 그쵸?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 자, 만약에 제가 아까 가장 중요한 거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성함하고 핸드폰 번호 제대로 쓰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이거 만약에 잘못 입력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나와요. 성함 또는 핸드폰 번호 잘못 입력하셨습니다. 잘못 입력하셨을 경우에 대장주 레포트와 공부방 입장 링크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다시 설문 참여하세요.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그냥 한 번에 제대로 신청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안 떴으면 그냥 잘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특히나 핸드폰이랑 이름, 성함 적으실 때는 제대로 잘 입력하셔야 된다. 이런 거 말씀드리겠고, 한 번 더 리뷰해 드립니다. 자, 주식 공부방 그리고 대장주 레포트 어떻게 하면 받아가실 수 있다? 이렇게 주식 또바기 채널에 있는 제 영상, 그쵸? 조매니저가 나와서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고 있는 이 영상, 고정 댓글란에 보시면은 요렇게 나와 있다. 여기서 조매니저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 입장 안내, 여기, 그쵸? 요거 클릭하시면 뭐다? 설문조사 할 수 있게 나온다. 그러면 이런 설문조사 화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그냥 여러분들 해당 상황에 맞춰서 쭉쭉쭉쭉 30초도 안 걸립니다. 쭉쭉쭉쭉 이렇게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거 적어서 뭐다? 제일 중요한 성함, 번호 이렇게 여러분들 신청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마지막에 개인정보 제공 동의, 그쵸? 그리고 또 제출 요렇게 하시면은 뭐다? 딱 요 화면 나오니까 여기서 원하시는 거 받아가시면 되고, 혹시라도 잘못 입력하시면 이런 화면 뜨면서 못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꼭 성함과 핸드폰 번호 제대로 입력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여러분들 드립니다. 자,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자, 제 영상 댓글란, 지금 보고 계신 이번 영상에도 댓글란에 있을 거예요. 그 댓글에 있는 거 설문조사 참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뭐 처음이라 잘 부탁해요 이렇게 하면 저희가 또 이렇게 안내해드리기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실질적인 도움, 실전적인 도움 받아가고 계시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바로 참여하셔서 도움 받아가 보시기 바라겠고, 자, 대장주 레포트도 이렇게 잘 정리되어 있는 레포트도 어떻게 하면 챙겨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바로 영상 고정 댓글란에 있는 설문조사 참여하시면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까지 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댓글 보고 제가 힘내서 활동하니까요. 댓글까지 꼭 설문조사 참여하시고 댓글까지도 남기셔서 보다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같이 공생하고 상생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 댓글과 설문조사 참여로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이 주식또바기 구독자 감사 이벤트, 또 설문조사 참여 공부방 입장 이벤트 관련해서는 추가 질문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종종 계셔서 마저 보완 설명 조금 드리고 끝내자면요. 항상 주식또바기 채널과 저 조매니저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설문조사에도 참여해주심으로써 채널 발전과 또 콘텐츠 발전에 도움을 주신 우리 열정 구독자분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자 설문 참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특별 혜택 챙겨드리고 있잖아요. 바로 대한민국 1000만 개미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이게 뭐냐? 오직 설문조사까지 전부 참여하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저희 채널이 제휴한 프리미엄 투자 콘텐츠 플랫폼의 소수 한정 프리미엄 투자 정보 서비스를 안내해드리는 특별 혜택이 제공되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저와 오랜 시간 함께 해오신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벌써 많은 분들이 도움받고 계실 건데요. 자, 그동안 혼자 투자하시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 겪고 계셨던 우리 시청자분들 계시다면 아직 설문조사 참여 지금 바로 하셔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지금 바로 참여하셔서 설문 참여 구독자 한정 특별 혜택 모두 챙겨가시기 바라겠고요. 또 요즘 제 사칭범들이 종종 나타나고 있다는 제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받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이런 종류의 안부 인사는 직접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직접 드려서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이거 유료 상품 가입하세요, 이런 연락을 제가 직접 하진 않습니다. 그쵸? 만약에 어떤 사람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자기가 조매니저고 조구현이고 유료 상품 가입하세요 이렇게 말하면 뭐예요? 사칭범일 수 있다라는 거죠. 또 당연히 저는 뭐 해외 선물, 비상장 주식, 코인 사설거래소 투자 이런 거 안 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번 영상 진짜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